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입니다. 뉴욕 특파원 김영광 특파원 불러보겠습니다. 김영광 특파원.
네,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뭐 주말 보내서 그런지 얼굴이 훤하십니다.
음,
<laughs> 어제 저희가 손혜원, 손석희의 선전선동술 ABC를 보내드렸습니다만은 오늘은 그러다 보니까 한번 하루 이틀 사이에 본격적으로 이른바 손혜원, 손석희 그리고 그를 옹위하는 좌파들의 반격들이 서서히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좌파들의 또 전형적인 치고 빠지고 또 되치는 그런 반격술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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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아시겠습니다만 손혜원 의원 보니까 지난주에 보면은 더불어민주당 탈당하고 무소속되지 않았습니까?
네.
무소속되고 목포에 갔다가 기자들 떼거지를 몰고 내려가서 묻는 뭐든지 궁금하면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음,
다 말씀해드립니다.
음,
얘기해놓고 얘 물어보면 지겹다. 그건 딴 사람한테 물어봐라. 라고 얘기하면서 빠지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목포가 들썩하고, 그다음에 특히 보니까 유튜브라든가 SNS상에 좌파들이 그야말로 득달 벌떼같이 몰려서 손혜원을 갖다가 옹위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게 이 사건의 본질이라는 것은 그 2017년 말까지도 성안이 돼 있지 않았던, 문화재청 차원에서 성안이 되지 않았던 지구문화재 지정이 몇 달 만에 이루어지고 거기에 정부 예산이 1,100억이 어떻게 투여됐느냐에 대하여서였는데 우리가 문제 제기했던 것은 이거는 뭐 다 사라져버리고 저 손혜원의 가족사랑, 뭐 조카사랑, 올케사랑, 이 목포사랑이 주제가 돼가지고 지금 그 아까 저 황 대표 말씀하셨듯이 유튜버들이 지금 저 좌파라 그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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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목포사랑.
뭐 손혜원 지지하는 문재인 대통령 지지하는 그 뭐 이 좌파 유튜버들이 목포에 내려가고 목포 시민 한두 사람씩 붙잡고서 얘기를 하는데 목포 시민들 얘기가 그래요.
네. 네. 네.
아니 손혜원 같은 사람이 대통령감 아니냐. 아니 목포에 지금 아무도 와서 투자 안 하는데 그 사람이라도 와서 돈을 투자하고 사람들 끌고 와서 해주니까 그 고마운 거지. 박정희 이 인간은 이제 맛이 갔다. 아니 제가 들은 거예요.
<laughs> 아.
그 유튜브에서. 그러니까 본질과 관계없는 뭐 핵심은 다 흐려져 버리고 목포 사랑이 잘했냐 못했냐. 그 조카 머리에 군대 가 있는 조카 돈까지 줘가지고 뭐 증여세도 내주고 해서 창성장 지분의 3분의 1 갖게 해준 게 그게 무슨 죄냐라고 그러는데, 이게 자유한국당이라는 사람들은 그 예산을 국회 예결특위에서 그리고 뭐 그 상임위원회에서 그 논의하는 과정에서 그 이야기들을 들은 사람들이 있을 텐데, 거기에 대해서는 지원 사격해주고 거기서 그 진지를 하나 구축해야 될 사람들이 무슨 뭐 5시간씩 뭐 단식한다고 해가지고 여론의 뭇매를 받고 쭉 찌그러져가지고서 있으니 이게 어마어마하게 성공을 한 거죠.
네. 예. 예, 예.
지금 손혜원 구출 작전이 지금 공중파나 신문 이런 데서는 뭐 이미 뭐 맥도 못 치고 있는 것이고, 유튜버 우파 진영에 지금 뭐 원로가 찾아낸 뭐 우파들이 지금 맥을 춘다, 그나마 숨을 쉰다는 유튜버에서도 이 좌파들의 공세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예. 네. 네.
한번 들어와 보시면은, 야, 이제 그 팟캐스트 해서 저 박근혜 병신 만든 그 사람들이 다 이제 은거지를 유튜버로 옮겼고, 그 여기서도 이제 뭐 판이 기울어져 가지고 그 뭐 야, 저 1100억 어떻게 정부 예산 끌고 왔냐 얘기 하는 데는 뭐 황태순TV 외에는 뭐 별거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제가 중국의 모택동, 마오쩌둥의 16자 병법, 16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보면
우리 황 대표께서 뭐 중국이 밝으시니까.
뭐 중국에 밝진 않았습니다만 이 모택동이 굉장한 전략가라는 게 뭐냐면 옛날 손자병법, 오자병법 등등을 갖다 다 정리해서 당시 그 자기들 그 병사들이 알아듣기 쉽게 16자로 정리를 했어요. 적진아퇴. 적이 진격하면 일단은 뒤로 빠져라. 적주아요. 적이 일단 보면은 일단 추격해 오다가 사람들이 없으면 좀 우왕좌왕하면서 좀 보면 좀 머무를 거 아닙니까? 그 적주하면 아요. 우리는 가서 소란을 피워라. 소란을 이거 갖다 현재 지금 보면 손혜원하고 손석희 건을 갖다가 염두에 두시고 한번 들어보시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세 번째가 적피아타. 그러니까 적군이 이제 피로해져서 휘청휘청하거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조져라. 네 번째가 적퇴아추. 적이 퇴각하고 들란 쫓아가서 섬멸하라. 이겁니다. 자, 보세요. 이번의 경우도 보면은 세 가지가 있어요. 우선 메신저 죽이기. 그러니까 처음에 얘기했던 사람들, 또 양심 선언했던 사람들, 정의의 소리를 냈던 사람들 반 죽이기.
그 사람들 신뢰를 떨어뜨리는 거죠.
그렇죠. 두 번째 본질 흐트리기. 그다음에 아까 우리 저 김영광 저 특파원 말씀하신 대로 본질은 예산을 갖다가 이른바 예산을 갖고 어떻게 보면 국민적 사기를 벌인 것이 아니냐는 것이 본질인데 그건 온데간데 없고 목포 사랑만 남았어요.
그러니까 문화재 지구 지정도 안 됐는데 가가지고 땅을 다 사들인 것이 사전에 정보를 입수한 것이냐, 그 개발 계획을 위반해가지고 밀어붙인 거냐에 대한 얘기는 정치권에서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 확 떨어져 버리니까 다른 얘기가 목포 사랑이 죄냐, 사랑한 것도 죄냐.
셋째, 미리 예예 뭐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목포 사람들은 아이 손혜원만큼 우리 목포 지금 아무도 안 오는 그 재래식 화장실 쓰는 그게 사람들 끌고 와가지고 땅값 올려준 게 그게 무슨 죄냐라고 그러니까 이 얘기가 이제 뭐 어디 가서 우리가 이 주제를 끌고 와가지고 진실을 파헤치는 동력이 다 사라져 버린 거죠.
사라져 버렸어요. 세 번.
사랑한 게 죄냐 그러는데 뭐라고 그래 거기다.
근데 불륜은 죄입니다, 사실은. 근데 요즘은 처벌을 못 하죠.
아, 요즘 간통죄도 죄가 아닌데요, 뭐.
아까 처벌은 못 합니다. 그러나 제 마누라한테 맞아 죽습니다. 남편한테 맞아 죽습니다. 자, 세 번째가 내로남불. 아까 바로 그거 아니에요.
음,
나는 목포사랑이었고 남들은 갖다가 조져버리는 건데 지금 잘 보세요. 지금 어떻게 최근의 형태를 보면은 앞서 말씀하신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은 보니까 요즘 또 자유한국당도 열심히 똥볼을 차고 있어요.
음.
똥볼을 차고 있으니까 특히 보면
어. 그래, 이제 뭐, 5시간 단식한 거는 또 뭡니까, 그것도.
바로 그거예요. 5시간 단식 말이 됩니까? 아니 우리 저기 김연광 저 특파원 몇 시간 밥 몇 시간마다 먹어요?
아침 6시 먹으면 12시 먹으면 6시간마다 먹는 거죠.
그리고 5시간 반이 무슨 단식입니까? 그냥 정상적으로 밥 먹는 거지. 그냥
요새 간헐적 단식이라고 유행하는데, 그게 저녁 아침을 한 10시쯤에 이렇게 브런치식으로 먹고, 저녁 6시에 먹으면 8시간이잖아요?
네. 아이 그러니까
그럼 16시간을 매일 단식하는 게 간헐적 단식인데, 아니, 간헐적 단식도 16시간 굶는데, 그래, 단식 투쟁하면은 3박 4일씩은 굶어야지.
이거는 이제 5시간.
그래, 그게 무슨 단식.
아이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보면 괜히 갔다가 5시간 반 단식한다고 그랬다가 온 동네 욕 먹고 마치 언론들 현 지금 집권 세력에 장악된 언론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조져버리는 거죠.
음,
그러니까 보면 본질이 온데간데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사실 보면 저 손혜원 의원은 우리가 지금 의심했던 것은 국민 세금을 이용한 신종투기수법 이거 아닙니까? 그것도 보면
음. 개발 계획을 알았느냐, 몰랐느냐.
알았느냐? 또 아니요. 또 몰랐다 하더라도 미리 땅 사놓고 그다음에 우리 땅에다 개발하라고 압박을 넣었느냐?
음.
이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게 핵심인데 지금 그 얘기는 뭐 이제 아무도 안 하죠.
근데 이거 예, 또 하나 있어요. 좀 손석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손석희 보니까 손석희 JTBC 사장이 자, 긴 싸움이 될 것이다. 흔들리지 않겠다.
음,
라고 얘기한다부터 보면 앞서 말씀하신 이런저런 SNS상에 이제 김웅 기자, 프리랜서 기자 김웅 씨가 털기 시작해요.
음,
김웅 씨가 과거 이래서 보면 뭐 보니까 뭐 샅샅이 털었더라고요.
음,
뭐 KBS를 나오게 된 경위하면서 본질을 흐리는 거예요.
음,
물귀신 작전입니다.
음. 그 김웅의 메시지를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김웅 메신저인 김웅을 죽여버리는 거죠.
네. 네. 근데 이와 같은 16자 전략, 16자 병법과 이야말로 좌파들의 전형적인 물타기 전략을 가장 적절하게 활용했던 사람은 문재인 대통령이죠.
음,
1월 10일 날 신년 기자회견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가 좀 까맣게 잊고 있어요. 한 달도 안 된 이야기입니다만은 김태우 수사관은 어디 갔습니까? 신재민 사무관은 어디 갔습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만약 김태우 수사관의 말대로라면 조국 민정수석은 이걸 구속 수사해야 될 사항입니다. 또 신재민 사무관의 말이 사실이라면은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그 밑에 있던 국무위원들은 탄핵돼야 됩니다. 근데 이런 본질은 어디 가고 여기서 뒤죽박죽 이른바 진흙탕 싸움에 개싸움하면서 거기다 전투력이 아까 우리 저 김연광 특파원 말씀하신 대로 전투력이 떨어지는 우파에서는 그야말로 조금 하다가 보니까 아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연말에 오다 내렸잖아요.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적극적으로 홍보에 나서라. 그러니까 앞서 말씀하신 대로 그동안 저 지상파에서 그야말로 고액 몇 억씩 연봉 몇 억씩 되는 거 받던 이 사람들을 갖다 흉내내는 사람들이 대거 보면 SNS상에 들어오면서 그야말로 보면 화력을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어준, 뭐 주진우, 뭐 누구죠?
네.
뭐 김봉주입니까?
정봉주.
정봉주.
예.
이른바 팟캐스트라는 걸로 그 박근혜 정권을, 박근혜 이명박 정부를 바보 이제 쪼다로 만든 그 사람들이 그 유튜브에 완전히 다시 이제 근거지 양산박을 다 만들고서 세력을 다시 집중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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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유시민이 이제 신호탄이 된 거겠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많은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표면에 드러나 있는 뭐 신문 방송은 이미 다 끝이 났고 정부 기관지 비슷하게 다 넘어간 상황이고, 이 유튜브마저 이제 뭐 별로 희망이 없는 공간으로 이제 저쪽에서 다 이제 장악해 들어오고 있고, 지금 그 손혜원 사건을 물타기 하기 위해서 이른바 관변 언론들이 요즘 계속 일제히 자유한국당의 이른바 자산가 의원들의 자산이 그 사람이 평소에 주장해왔던 뭐 그 지역 뭐뭐 개발과 연관이 돼 있으니까 이것도 이해충돌 사례가 아니냐면서 자유한국당 의원들에 대한 공세가 또 이제 시작된 거고,
그렇죠. 유시민 신호탄이죠. 그렇죠. 네. 네. 시작됐죠. 뭐 저 부산의 장모 의원이라든가 이제 공세하면 예.
김천의 무슨 의원 뭐 다 이렇게 끌고 가면은 뭐 손혜원이 어디 목포 사랑하기 위해서 땅 좀 산 게 무슨 죄냐라는 식으로 물타기가 이렇게 이루어지면은 이제 뭐 유야무야 돼 가겠죠.
거기다 앞서 말씀하신 대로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는 지금 2월 27일 전당대회 앞두고 또 보면은 또 내부에서 사소한 문제 갖고 머리끄댕이 싸울 그런 조짐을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화력을 집중할 수가 없죠. 이런 가운데 그야말로 어떻게 보면 아마 이게 반대의 경우라면은 광화문에 촛불이 한 100만 개는 나왔을 겁니다. 만약에 박근혜 정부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 그랬으면 아마 아마 광화문을 갖다가 들었다 놨다 했을 거예요.
우리 그 뭐 일반 언론사 뭐 편집국장이나 앵커 중에 하나가 그 손모 사장처럼 그런 일이 의혹을 받았다 그러면 JTBC가 작은 자본 밟아 죽였을 텐데.
네. 아마 저 조선일보 만약에 조선일보 편집국장이나 TV조선의 보도본부장 사장이 만약 그런 일 했다 그러면 아마
어, 어, 음. 그런 의혹을 받았다면.
그런 의혹을 받았다면은 아마 사람 갖다 아마 자살하게 만들었을 겁니다. 참. 그러니
그 지금 손석희 사장이 그 김웅 기자한테 뭐 취직을 시켜주겠다, 용역을 뭐 한 달에 1,000만 원짜리 2년을 주겠다 한 거에 대해서 의문 제기하는 언론도 없더라고요.
네. 아, 깝깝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폭행이 있었다는 게 1월 10일 아니에요.
어,
근데 1월 18일, 1월 19일 보니까 김웅의 그 뭐 친구라는 양모 변호사에게 본문 그 보냈던 그 뭐 문자들 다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 계약서 내용 초안도 나왔더라고요. 근데 그 계약서 초안 내용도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야, 월천 선생 입디다 월천. 그래서 다만 보니 월 1,000만 원.
음, 음,
다만 그래도 보니까 조선일보가 조금 그래도 조금 뭐 한 것이 변호사 말들을 이용해서 손석희가 개인적 폭행 사건을 갖다가 무마하기 위해서 회사에 취직을 해서 회사에 결과적으로 손해를 끼치려 했다면은 그건 배임 내지는 배임 미수 아니냐.
음, 음, 음,
이것은 형사적으로 처벌 가능하다.
음,
또한 손석희가 저렇게 함으로써 보면 JTBC의 대외 신뢰도가 엄청 추락하지 않았습니까?
음, 음,
마치 과거에 대한항공의 그 마카데미아 사건, 즉 그 조현아, 저 전문가 조현아 상무가 그 땅콩 회항 사건 해갖고 그 당시 저 칼에 어떻게 보면 주가가 얼마나 추락했어요.
음, 음,
지금 보면 JTBC의 어떤 대외 신뢰도가 많이 추락했다면은 사실은 보면은 홍석현 회장도 손석희 사장 문제를 갖다 심각하게 생각해야 돼요.
음, 어, 음, 음.
근데 이런 부분들 전혀 안 다룹디다. 조선일보만 살짝 다루고.
야, 땅콩회항이다, 뭐 물잔 던졌다 이런 거 가지고 참 세계적인 그래도 뭐 항공사에 뭐 잘 나가나 못 나가나 하여간 오너하고 있는 사람들을 저렇게 작은 작은 병신해서 대한민국의 십몇 개 기관이 가서 압수수색하고 뒤지고 검찰 포토라인에 세우고 도대체 이거 뭐 한국에 계시면 더 답답하겠어요.
네.
저야 좀 뭐 태평양 건너에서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뭐 한가한 뭐 품평이나 하고 있는데.
아니, 저 전혀 답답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과거 소련, 과거 중국, 과거 현재 북한 등등 모습 보았을 때 결국 그래봐야 오래 못 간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음, 음.
<laughs> 그렇습니다.
아, 20년 하겠다는데 뭐 오래 못 가겠냐 뭐 20년.
근데 대한민국 국민들이 죄송합니다. 그게 바보 멍청이가 아닙니다. 개돼지가 아니기 때문에 20년 장기 집권, 20년 연속 집권 그런 이야기 할수록 국민들은 아마 내년 4월 15일 있을 총선에서 뭔가 따끔한 맛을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음, 손석희 앵커는 뭐 그런 제기되는 의문에 대해서 그냥 묵살하고 또 가는 거죠.
아, 그럼요. 그냥 뭐 입 다물고
적들이 뭐 김웅 기자가 뭐 말했듯이 뭐 손 선배를 지켜드리는 게 뭐 대한민국을 위해 뭐 도움이 될 거라는데 손석희를 지키는 게 문재인 정권과 대한민국에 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JTBC도 그렇게 가겠죠, 뭐.
그 JTBC 뭐 홍석현 회장 또 뭐 보면 한번 보겠어요. 어떻게 할지. 자, 김영호 특파원, 자, 오늘 이야기 감사합니다.